빠질까요? 한번 뺐다가 들어가자. 음.
나
들어가도 돼. 이니시 열면 되니까. 따따따따 따따따따따따.
시작되었습니다.
쌓인 것 같군요.
내가 그거 보고 신경 쓰이는 대신 어, 시청자들을 막 방송에 갈아 넣을 수 있다면 어, 괜찮지 뭐. 그 정도는.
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
진짜 벅벅벅벅벅 갈아 넣어야지. <laughs> 갈아버릴 거예요.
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급한 대로 쓸 수는 있겠어요. 쓸만해 보이지 않나요? 누군가 숨어 있을 것만 같군요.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아주 잠깐 어딘가를 거쳐가는 느낌이에요. 급한 대로 쓸 수는 있겠어요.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
음, 못을 안 챙긴 거 보니 해지는 아니고. 아, 쟤구나. 좀 전에 만났던 애.
손재주가 있는 편은 아니에요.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한때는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거리였겠죠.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.
설마 또 옷감을 못 챙, 예, 딱 나왔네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조금 부끄럽네요.
옷감은 가지고 가야지.
운명이 저를 어디로 인도할까요? 심호흡을 하면 너무 맑아진
오, 깃털, 깃털 너무 좋아.
쓸만해 보이지 않나요? 괜찮은 물건이죠? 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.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보이지 않나요? 이제 요령이 생겼어요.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
살짝 좀 빼볼까? 뭔가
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
냄새가 살살 나는데.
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 그늘에서 잠시 쉬어갈까요? 누군가 다녀간 것 같아요. 모든 물건은 각자의 쓰임새가 있답니다. 쓸만해 보이지 않나요?
해진 레녹스 잡을만한데?
네.
가죠. 레녹스 씨씨키로 온다.
벗어나기 어려운
생존자가
그 로지 그리고 걔 누구냐, 해진 있어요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잠깐만, 나 이 스킬 뚫릴 때까지. 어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샷.
음, 좋구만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레녹스 어디 갔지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음, 랑하 반가워요.
쓸만해 보이지 않나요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깔끔하게 샥샥샥.
꽤 만족스러워요.
가죽이다. 가죽 좋아.
어라? 레녹스 시체 어디 갔지?
어? 그러게, 레녹스?
뭔가 마음이 편치 않네요.
레녹스 어딨지? 어,
아여인.
쓸만해 보이지 않나요?
저 아드 잡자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갑시다. 아이고.
제압하겠어요.
오케이. 곰 쟤한테 어그로 끌렸고, 빠세 공포 걸고.
제압하겠어요.
떠잉?
하하. 매그 아주 기가 막히구만.
또. 아, 진홍팔찌.
야구 당하는 애들 약 오르겠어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이상한 바위가 있네요. 부디 편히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얘는 가시발판이 왜 이렇게 많아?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잠시 쉴 시간입니다.
음.
부디 편히 가시기를.
음, 매그는 진짜 깡패지 뭐. <laughs>
운명을 받아들이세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응? 생나가루 나왔어.
어?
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
매그는 신이고
그 뭐냐?
다시 태어난다.
아, 뭐 얘기할라 했지? 종이 있는 사람 없어요? 종이?
네.
당신의 업을 마저 이어받도록
매그는 신이고 곧 다시
일단 이거 끼, 이거
하겠습니다.
태어난다.
끼고 다녀야겠다.
제압하겠어요.
제압하겠어요.
빵. 이게 바로 몰이사냥이지.
아직 얼마 없어요. 조금만 참아요. 끊을게요.
누군가 다녀간 것 같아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독약? 독약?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독약도 괜찮지.
이제 생존자가 열 명 남았습니다.
네 개? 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.
음, 매그는 신이고 곧 다시 태어난.
라이터, 라이터.
창문이 많아서 조심해야겠군요.
여기 좀.
어, 라이터 챙겨놓을게요.
당신의 업을 마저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.
어, 라이터 좀 챙겨. 어, 빠져봐, 빠져봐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컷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제압하겠어요.
안 된다, 일로 와라.
와, 모자랐어, 딜이.
어?
어, 좀 위험하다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아니구나. 아, 죽인 거, 확킬 낸 거구나. 영 점 일 초만 있었으면 속박 걸린, 거는 건데.
부디 편히 가시기를.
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당신의 업을
어, 풍알이다.
신발이 있니?
마저 이어받도록 하겠습니다. 집안에 들어가 봐도 될까요?
먹을 걸 내놓거라. 없네. 아니, 아니, 아니. 나 많이 있어.
잠시 쉴 시간입니다.
단초 있어서 유리병 있으면 또 엄청 나와요.
연못에서 그거를 만들까요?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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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만들어야 돼요?
그거 이름 뭐지?
아, 먹을 거?
매운탕 만들까요?
붕. 어?
편히
어, 붕어를 구워도 되고.
새 금지 구역이 지정되었습니다.
잠시 쉬어갈까요? 제압하겠어요.
팀 생존자 숫자가 적어서 다음 금지 구역이 가속됩니다.
제압하겠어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매운탕
제압하겠어요. 잠시 쉴 시간입니다.
<laughs> 아, 커서 매그가 된다고? 나는 매그, 매그처럼 되고 싶진 않아.
등을 돌린 적은 공격하지 않으니 안심해라.
먹을 거 있으세요?
어, 나는 좀 있긴 있어요.
운명을 받아들이세요.
나와 맞서 싸워 이길 자신이 없는 법을.
아, 어떻게 글레이셜이랑 스카리가 같이 나오냐?
심호흡을 하면 머리가 맑아질 것 같네요.
큐브워치.
한때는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거리였겠죠.
스태미너 필요하신 분.
전 먹을 건 다 괜찮아요.
제압하겠어요.
아, 아, 랑아. 유리병 나오면 유리병 좀 먹어줘.
일 분 후 항공 보급이 도착합니다.
저거 씨씨 키러 갈까요?
먼지가 좀 쌓인 것 같군요.
네.
운명을 받아들이세요. 좋은 곳으로 갔을 거예요. 큰 기대는 하지 않아요.
어, 여기 있다.
이 시간에 물고기 잡아와야겠다.
아무도 없는 건가요?
어, 예, 왔어요.
응, 오케이, 오케이. 잠깐만, 갑니다. 복사 날렸어.
우.
아,
빠질까요? 한번 뺐다가 들어가자.
우.
응.
벗어날 수 없,
들어가도 돼. 이니시 열면 되니까 괜찮아.
벗어날 수 없을 거예요.
실종되었습니다.
제압하겠어요.
생존자가 사망했습니다.
운명, 이런 운명.
내가 살릴게.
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누군가가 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 이제 생존자가
안 돼.
음, 둘이에요.
다섯 명 남았습니다.
쟤네 둘.
한때는 사람들이 북적거리는 거리였겠죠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아,
살 수 있어. 예, 이렇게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 운명을 받아들이세요. 제압하겠어요.
들어와, 들어와. 릭트쇼다, 이 자식아. 거기 있는 거 안다.
운명이 발목을 잡았군요.
난 커서 매그가 될 거예요.
하하하.
루미아 섬을 지배하고 있습니다.
저리 가세요.
승리했습니다.
<laughs> 어, 오늘 매그 물이 올랐네.
모두 누군가가 연쇄 처치 중입니다.
근데 매그 템이 좋아 지금.
<laughs>
어, 매그가 지금 셀 수밖에 없어.